자, 짜잔. 오늘은 마지막 날. 아, 좀 너무 아쉬운데, 근데?
그래.
많이 아쉽다. 이중섭 거리를 갔다가 밥을 먹고 스타벅스에 가서 제주도에서만 파는 그 메뉴를 한번 또 먹어보고 이제 아마 협재 쪽으로 가려고요. 근데 오늘 비가 온다 그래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. 중석거리. 짜잔. 뭐 많죠? 여기도 그거 소품샵도 있고 그래. 여기 뒤에 박물관도 있어. 중석 박물관.
미술관 아니야?
미술관? 박물관 아니야? 미술관이야? 안녕하세요.
예약하셨어요?
아니요. 예약을 해야 되는 건가?
몇 분이세요?
저 세 명이요.
성함이요?
김택현이요.
택현님요?
네네.
열 시 반에 입장이세요. 열 시 반에 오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콘서트, 콘서트 보러 온 것 같아요.
손 소독하시고요. 왼쪽 발열 체크에 한 분씩 쓸게요. 이쪽에 인적사항 기재해 주시고요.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아니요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제주 까망라떼
아, 그냥 떨어졌어, 먹지 마.
먹으러 왔습니다. 제주도에서밖에 안 판다 그래서 시켰는데 세 명이 다 똑같은 걸 시켜갖고. 아니, 이제 협재 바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아, 배를 너무 찔끔 채운 것 같긴 한데 뭐 이 정도면 뭐 만족해야죠. 아. 와, 아, 아니 협재를 왔는데 아, 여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사진을 못 찍겠어. 사진을. 큰일 났어요. 큰일 났어. 오늘 날씨가 살짝 아쉽네요. 날씨가. 날씨만 좋았으면 되게 예뻤을 것 같은데. 우리가 흰색이라 바닷물이랑 합쳐져서 협재는 에메랄드 빛이 나요, 바다가.
아, 나 바람 왜 이러는 거야? 으악! 아, 모자 날아갈 뻔했어. <laughs> 머리, 머리카락으로 표현하는 풍속인데 이거? 너무 너무 빠른데? 바람이? 어?
야,
저러다 빠지는 거야, 저러다. 어? 거기도 바닷물 있는데 꼭 여기서 위험하게 만져. 아, 우리 규덕이. 그러면 저희는
아, 너무 많이 걸린다.
스쿠터 반납하러. 아, 맞다. 여기서 찍을까 그냥? 뭐? 그거? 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거? 여기 아니면 찍을 데가 없어. 어떻게 생각해? 나쁘지 않지. 안에도 많아. 무지아래 시장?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하루 종일 먹은 게 그 파이랑 그거밖에 안 먹었네. 그래서 먹을 것 좀 사서 먹어야 돼. 어, 맛있는 냄새. 저 떡볶이집. 어? 아니면 곰탕? 곰탕 먹으실? 시장은 떡볶이야? 그래, 들어가자. 안녕하세요. 자리가 여기 앉으면 되나? 여기 앉으면 되나? 앉아. 사장님, 저희 떡볶이 이 인분에 순대 일 인분, 튀김 일 인분, 그리고 김밥 한 줄 이렇게 해주세요.
너 머리 왜 그래?
어?
머리 왜 그래?
몰라, 바람에 날려서 이렇게 됐어. 진짜 맛있겠다. 와. 와, 진짜 예쁘다. 또 스벅 와서 제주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음료 세 개를 시켰는데, 샤이닝 바나나 라떼?
제, 어, 제주 샤이닝 바나나.
제주 샤이닝 바나나 라떼,
이 제주 별빛 애플 주스.
별빛 애플 주스.
제주 별빛 애플 주스.
너는 내 별빛.
저기 그거 아니야? 그냥 핑, 핑크 뮬리 밀크티.
핑크 뮬리. 네.
화장실 가야지. 화장실. 자, 이제 가볼까요, 공항으로. 아니, 애들이 어제
택시 타고 갈 거야.
운세 보고 오늘 금전운이 좋다 그래갖고 갑자기 막 로또를 사러 간다고.
오, 하나 있다.
오오오. 그거?
이천 원.
오.
본전? 하나 본전.
안녕하세요. 아, 비 너무 많이 온다. 아, 어, 다 젖는다. 어. 아니, 택시 아저씨가 지나갔다고 취소를 해버리시네. 저거 아니야? 어, 놀 수 있어? 일단 타, 일단 타. 어. 안녕하세요. 어. 나는 앞에 있는 바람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으아. 아, 진짜 우여곡절 끝에 공항에 왔고, 아, 진짜 이 박 삼 일 동안 재밌었다.
그냥 이왕 먹는 거.
오늘 마지막 끼인데
거의 큰.
그리고 흑돈이잖아. 제주 흑돈이란 말이야.
흑돼지, 제주 흑돼지란 말이야.
안녕.
나는 등.
다다다 다다다다.
맛있겠다.
맛있겠다. 어. 아니, 고기야.
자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김포. 이제 집 다 왔죠? 이제 차를 타고 집에 가면 끝! 이번 여행은 여기서 끝! 끝이야, 끝! 끝이야, 끝!